<laughs> 반갑습니다. 일상 유튜버 이승인이에요. 요 근래에는 항상 예쁘게 꾸미고 영상을 찍었는데 얼마 못 가서 또 이렇게 나태해졌네요. 화장 너무 귀찮아. 어쩌면 눈가에 색소 침착이 저렇게 심할까? 무슨 스모키 화장한 것 같이 눈꼬리가 진짜 무슨 검은색이야. 제가 창문을 조금 열어놔가지고 바깥 소음이 들릴 수가 있는데 조금만 이해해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유튜버신 채니님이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그거를 여러분들 앞에서 같이 개봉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짜잔! 사실은 여기 앞에 주소를 적어놓으셨는데 직접 글씨로 채니님이 정말 글씨를 예쁘게 잘 쓰세요. 다이어리 꾸미기라던가 자그마한 일러스트도 진짜 사랑스럽게 잘 그리시고, 근데 이거를 실제 필체로 보니까 와, 프린팅 해놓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좀 보여줄까요? 이거 봐봐요. 대박이죠? 어쩜 글씨를 이렇게 잘 쓰실까? 저도 스스로 약간 글씨를 잘 쓴다 생각하거든요. 저는 제 필체를 되게 좋아해요. 만족하고. 근데 채니님 글씨체는 저랑 되게 다른 느낌이에요. 어쩜 이렇게 또박또박 반듯하고 귀엽게. 이거 까보기 전에 왜 이제 제가 선물을 받았는지 좀 부연 설명을 조금만 할게요. 원래는 저랑 채니님이랑 개인적으로 연락이 닿아가지고 직접 뵙기로 약속을 했었어요. 제가 이제 서울에 올라간 차에 만나뵙기로 했었던 거였는데 제가 급한 사정이 생겨가지고 빠르게 광양에 내려와야 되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약속을 파토를 내고 너무 죄송해가지고 원래 만나면 드리려고 조그마한 선물을 직접 만들었었는데 그거라도 먼저 보내드리겠다 해가지고 주소를 부탁드렸었거든요. 그랬더니 채니님도 저한테 뭔가 주고 싶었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약간 선물을 맞교환하게 됐답니다. 사실 채니님은 안 주셔도 되는데 약속을 파토낸 이승인 너무너무 죄송했답니다. 자, 그러면은 조심조심 칼로 한번 까보죠. 박스테이프도 사랑표가 콕콕 알록달록 박힌 깜찍한 걸로 붙여주셨네요. 이 스티커도 채니님이 직접 만드신 스티커 같은데 박스를 까느라고 반으로 갈라버렸어요. 아까워. 주소가 안 보여야 되니까 일단 밑에서 열을게요. 오! 어머나! 제일 먼저 젤리가 눈에 띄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먹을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하리보랑 젤리데이를 보내주셨네. 언니를 위한 소소한 먹거리도 넣어봤어요. 맛있게 드세요. 와, 글씨체랑 마스킹 테이프랑 메모지랑 그냥 다 너무 예쁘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기 먹던 하리보 빈봉지가 있었는데 정말 하리보 좋아하거든요. 오래 씹을 수 있는 질긴 식감이어가지고 하나 까놓으면은 일주일 넘게 먹어요. 잘 먹을게요. 이것도 되게 좋아해요. 요게 맛이 저는 두 가지를 먹어봤었는데 포도를 더 좋아했는데 마침 딱 포도를 보내주셨네요. 꿀! 실시간 하실 때 카멕스 립밤 좋아하신다고 말씀하셨던 것 같아서 준비해보았어요. 어? 어?
카멕스 립밤을 들어본 적은 있는데 뭔가 다른 분이랑 헷갈리셨을까? 그래도 감사합니다. 왜냐면 립밤을 진짜 잘 쓰거든요. 좋은 립밤 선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기억이 맞겠죠? 라고 써놓으셨는데 오늘부터 좋아하도록 할게요. 어머나. 그리고 이거 채니님 이번에 채니 문방구라고 만드셔가지고 직접 만든 뭐 이런 메모지 혹은 스티커를 판매하시거든요. 어머나, 아가 같은 애들이 이렇게 다양한 표정을 짓고 둥실둥실 떠있어요. 퀄리티가 진짜 좋네요. 진짜 예쁩니다. 진짜 잘 쓸게요. 정말 좋아합니다. 아, 여기 스티커가 또 있네. 투명 필름지에다 해놓은 스티커여가지고 네, 깔끔하고 예쁘네요. 불투명이랑은 진짜 다른 느낌이다. 투명 필름지가 훨씬 예쁜 느낌이 있네요. 나도 내 로고 이렇게 하나 만들까요? 그 다음 거는 이렇게 뽁뽁이가 붙어있고 채니님의 스티커가 곳곳에 붙어있어요. 아이고, 진짜 예쁘게 또 포장하셨어. 언니의 사랑스러움이 생각나는 향이에요. 어? 향? 어? 스티커 완전 온전하게 잘 뗐다. 컴퓨터에다 붙여놔야지. 이건 어떻게까지 이렇게 예쁘게 포장해주셔서. 아, 나도 포장 좀 더 예쁘게 할걸. 막 좋은 걸 못 보내드려가지고. 포장을 꼼꼼하게 해주셨어. 채니님의 섬세함이 묻어나네요. 아씨, 후회되네. 화장을 좀 할 걸 그랬나봐요. 너무 누추한 모습으로 선물을 까네. 너? 바디홀릭 옐로우 포션. 달콤함과 사랑스러움을 발산하는 풍부한 꽃향기의 floral fruity 계열의 향. 매력적인 향기를 가진 마법의 묘약 러브 포션의 아름다운 중독이 당신의 사랑을 이루어줄 거예요. 어? 얼굴 외에 헤어 또는 전신의 건조함이 느껴질 때마다 수시로 분사합니다. 미스트 같은 건가 봐요. 아, 이렇게 스프레이 분사용으로 돼 있는 hair body mist예요. 아이고, 너무 귀엽다. 달콤한 냄새. 그치만 너무 무겁지는 않은 산뜻한. 감사합니다. 몸에서 향내 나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 생각할수록 화장을 안 하고 이렇게 누추한 모습으로 까는 게 너무 죄송합니다. 소녀 같아. 이것만 봐도 채니님이 딱 보내주신 것 같죠? 귀여워. 제가 떠오르는 향이라고 이걸 보내주셨습니다. Sweet하셔. 그리고 나서 짜자잔! 이거 진짜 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건데 아까 말씀드렸었던 그 채니, 아, 문방구가 아니라 문구점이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채니의 문구점이군요. 아, 저 어렸을 때부터 문방구라 해가지고 제 캐릭터가 담긴 스티커랑 메모지예요 라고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메모지는 아까 요거 말씀하신 것 같고 귀엽고 깜찍한 얼굴들이 뽕뽕뽕뽕. 나 얘가 제일 좋아요. 누굴까? 넌 악어니 개구리니?
어머나, 진짜 센스가 너무 좋으시다. 밤하늘 같은 풍선도. 어머나, 애기 젖병 봐봐요. 너무 귀엽죠? 살구색 애기 젖병이 뭐 이렇게 동물 친구들도 막 있고. 어쩜 이렇게 색감을 잘 쓰실까? 보고 저도 좀 배우고 참고도 하고 그래야 돼요. 하드 트레이닝을 채니님한테 받아야겠어요. 제가 진짜 색을 못 쓰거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아, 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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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지인가요? 여기 채니님, 제가 알고 있는 채니님의 캐릭터가 여기 찍혀있어요. 저 이렇게 정성 가득한 막 편지, 선물 받으니까 어린 시절로 돌아간 기분이네요. 응? 아! 와, 진짜 글씨 봐봐요. 어쩜 이렇게 쓰지? 앞으로 유튜브 하시면서 혹 힘든 일이 생겨도 저를 포함해서 언니를 응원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으니 사람한테 상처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언니를 직접 뵙게 되는 날이 하루빨리 오길 바라며 늘 행복하세요, 언니. 편지 쓰는 내내 너무 떨려서 글씨가 안 예쁘네요. 다음에는 더 예쁘게 써드릴게요. 아, 응? 와, 진짜 글씨만 잘 써도 한 폭의 그림을 보는 느낌이에요. 이런 거 무늬 봐봐요. 직접 그려서 넣은. 나도 글씨 더 또박또박 예쁘게 써야지. 요거는? 아, 이거는 저한테 연락해서 말씀해 주셨던 건데, 동동이 간식, 저희 집 강아지들도 되게 좋아하는 간식이에요. 동동이한테 건강하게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살라고 꼭 한번 보고 싶다고 전해주세요. 이렇게 예쁘게 또 써주셨답니다. 하림 슈슈 간식 타임? 이라는 강아지 음식이네요. 육포. 동동이를 한번 불러볼까요? 동동아! 동동아! 안 오는군. 개놈 새끼. 동동아! <laughs> 온다, 온다. <laughs> 앉아, 임마. 아니라고! 앉으라고! 앉아! 너무 더러운 내 방이 나오는군. 기다려! 기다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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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맛있겠다. 가. 가서 자. 다 먹어서 없어, 이제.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동동이 간식까지 해서 채니님이 보내주신 선물 개봉이 끝났답니다. 아, 채니님 진짜 감사합니다. 엄청나게 고급스러운 간식을 보내주셨어요. 고급 단백질, 높은 소화 흡수율, 저지방, 치석 제거, 닭고기 빼빼로! 동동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 걔가 막 통제가 안 돼. 감사합니다.
맛있다.
아마 채니님 채널로 가시면은 언제 업로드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보낸 선물 언박싱도 촬영한다고 하셨어요. 여러분들 채니님 채널에 재밌고 좋은 영상들도 많으니까 한 번씩 구경 가보시길 바라겠고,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나요? <laughs> 그럼 우리는 또 다음 보통날에 뵙도록 하고 다들 좋은 날 되세요. 아, 그만 냄새 맡아. 너무 맛있었나봐. 안녕. 그만 킁킁거려. 너 킁킁거리는 소리가 너무 큰 소음이야.
너무 맛있었어요, 누나. 누나, 누나, 너무 맛있었어요.